문보경 선수 갈까요? 문보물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문, 문, 문보경이 나왔다. 보보, 보물 같은 문보경. 경산한 내 문보경 안타 쳤구나. 치리노스? 선발 투수시고, 너의 공이 그냥 나는 웃긴다. 너의 공이 그냥 나는 웃긴다. 웃기니까 내가 한번 치리 치리 치리노스 치리 치리노스 안타! 아, 투수시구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유아유아 병아병아, 보이고 들리시는지 확인하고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지 들리시는지 그 얘기부터 할게요. 저희가 한 한 달 됐나? 아니, 한 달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아, 촬영은 한 달이 좀 넘었는데 소리 내면 안 되는 야구 중계라는 콘텐츠를 한번 촬영을 하고서 올렸는데, 그거 다시 또 저희가 준비 중에 있으니까 그것도 기대를 많이 좀 해주시기 바라겠고, 야구 중계 콘텐츠에서 저는 이제 중간에서 진행을 봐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양 팀 팬분들을 좀 약간 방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선수분들 응원가도 뭐 저 잘 알지도 원래 못하지만 막 만들어서 부르고 했는데, 제가 막 엉터리로 이렇게 만들어서 했던 선수분들 이 개개인 이 고유의 그 응원가를 좀 많이들 재밌어 해주시더라고요. 롯데의 이호준, 타자 이호준, 치고 뛰어라 이호준, 롯데의 이호준. 그래가지고 오늘은 저는 이제 선수분들 개개인 한 분이 어떤 응원가를 갖고 계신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물론 지금 응원가가 존재하지만 아예 백지 상태에서 제가 요런 거 어떨까요? 한번 이렇게 즉석에서 한번 만들어가지고 한번 제안을 드려볼 테니 많이 괜찮으시면 쓰시고, 아니면은 그냥 우리끼리 뭐 재밌게 즐기고 넘어가는 거, 그런 콘텐츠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회의를 할 때 어떤 팀을 먼저 할까요? 를 가지고 저희가 굉장히 또 오랜 기간 동안, 긴 시간 동안 마라톤 회의를 했는데, 가장 객관적으로 오늘 라이브 기준 kbo 리그 일 위를 하고 있는 엘지로 일단은 먼저 시작을 하는 게 객관적일 것 같다라고 파-, 말씀하셔가지고 오늘은 kbo 일 위를 기준으로 한번 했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요것도 근데 이제 반응 또 괜찮으면 또 시리즈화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오늘은 엘지 트윈스에 소속되어 있는 이 선수분들의 응원가를 뭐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어떤 분부터 하면 좋은지, 어떤 선수분부터 하면 좋은지 여러분들 댓글 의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엘-, 엘지 트윈스의 오스틴, 오스틴, 양의지, 문보경. 문보경 선수 갈까요? 원곡을 들어볼게요.
무적의 엘지 승리 위해 날려버려라. 엘지의 문보경, 엘지의 문보경, 무적의 엘지 승리 위해 날려버려라 엘지의.
되게 좋네. 왜, 왜 만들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좋은데? 일단 좀 볼게요. 엘지 트윈스의 등번호 이 번입니다. 그리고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문보경 선수. 송중초, 덕수중, 신일고. 야, 신일고 야구명문 신일고를 나오셨고 키가 무려 백팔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왼손잡이시고 삼 루수 일 루수 그리고 우투좌타입니다. 우투좌타. 문보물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차은우라는 별명 나왔습니다. 문문 문보경이 나왔다. 보보 보물 같은 문보경, 경산한 내 문보경 안타 쳤구나. 리얼로 좋음. 봐봐, 물음표 안 올라오잖아. 원래 별로면 물음표로 그냥 도배되는데 이건 괜찮다고 그러잖아. 아, 안타 쳐보자. 좋아, 너무 좋은 피드백이요. 나도 안타 쳤구나가 시점에 안 맞는 거야. 너무 미, 이거 이제 안타 치시라고 우리가 응원을 드리는 건데 안타 쳤구나? 안 돼. 안타 쳐보자로 다시 합니다. 문, 문, 문보경이 나왔다. 보보 보물 같은 문보경, 경산한 내 문보경 안타 쳐보자. 오케이, 자신감 붙었고 다음 선수, 다음 선수 해주세요. 홍창기 선수가 되게 많네요. 구십삼 년생이십니다. 경기도 성남시에서 출생을 하셨고 대일초, 매송중, 안산공고, 건국대. 원래 있는 원곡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도 원곡은 안 듣겠습니다. 주눅 들고 내가 오늘 이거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그냥 갈게요. 우익수입니다. 우익수시고 엘지 트윈스의 이천십육 년부터 무려 지금 거의 십 년 동안 계십니다. 홍창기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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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창기. 과감하게 제안을 합니다. 홍창기 선수의 응원가로 발라드, 약간 소울, 재즈 감성이 듬뿍 담겨있는 발라드. 원합니다. 내가 창기 위해서 안타 쳐요. 내가 창기 위해서 우투좌타 우익수 창기 위해서, 이런 느낌?
근데 우리는 응원가도 야구 팬분들 너무너무 많이 계시지만은 저변을 넓힐 필요가 있어요. 내가 살기 위해서 지금 모든 쇼츠에 다 바이럴되는 노래거든요. 원합니다. 내가 찬기 위해서 우투좌타 내가 찬기 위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려요. 오늘 끝까지 이런 식입니다. 일단 홍창기님 응원가 나왔고 다음 선수 말씀하세요. 우투좌타 뭔지 아세요? 오른손으로 던지고 왼손으로 친다. 아니지, 오른손으로 던지는 건 아니지. 오른쪽으로 던지고 안신남? 안신남? 아, 안 신난다고? <laughs> 안신남이라는 선수가 있는 줄 알았잖아요. 왜 안신남이라고 굳이. 치리노스? 치리노스 선수는 너무 쉬운, 그냥 안, 안 치고 치리치리노스 치리치리노스. 선발 투수 치고 우투 우타 오른손으로 던지고 오른손으로 치십니다. 아, 너의 공이 그냥 나는 웃긴다. 너의 공이 그냥 나는 웃긴다. 웃기니까 내가 한번 치리 안타 치리 안타 안타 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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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치리 치리 노스 안타. 아, 투수시구나. 죄송합니다. 그럼 투, 근데 투수는 응원가 그러면은, 근데 투수는 응원가 없는 것도 좀 약간 불공평하네. 아, 병살 삼진을 넣어요? 너의 배트 그냥 나는 웃긴다. 병살 삼진 각오해보거라. 너는 나의 공을 못 치리. 치리치리 뱅뱅 치리치리 뱅뱅 이런 식. 다음 선수 해주세요. 박해민 선수. 박해민 선수 아까부터 많이, 박해민 선수 서울 영중초, 양천중, 신일고, 한양대를 나오셨고 중견수, 일루수, 우투좌타입니다. 수비와 필기만 오른손으로 하는 왼손잡이에요. 박해민 수비와 필기만 오른손으로 하는 왼손잡이, 중견수 그리고 일루수까지. 내 이름은 박해민 우투좌타. 하지만 박해민이 안타를 친다면, 어느 날 운이 좋게도 홈런을 친다면 너무나도 기뻐할 거야. 안타 쳐보자 박해민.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수비와 필기만 오른손으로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우투좌타 박해민.
다음 선수 주세요. 됐어. 안 좋은 얘기 하지마. 안 좋은 얘기 할 거면 나가. 하지마. 다음, 다음 선수 말씀 얘기하세요. 아, 근데 이정님 노래 표절자가 잖아가 아니라 원래 원래 응원가는 있는 곡 이렇게 개사해서도 많이 하잖아요. 다음 누구? 양의지 선수? 두산 베어스잖아!
유병재 야알못.
오지환 선수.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위례자이 더시티에 거주하고 계신, 이런 게 나와? 오케이. 위례자이 더시티 엄청 기뻐할 거야. 오지환 하나를 쳐요. 요런 느낌. 위례자이 더시티에 살면서 나의 안타 실력 좋아졌다. 그러니까 실력을 보여봐라. 안타를 쳐줘요. 위례자이 더시티에 살면서 나의 야구 실력 좋아졌다. 그러니까 실력을 보여줘요. 오지환 안타 쳐줘요. 특별히 두 개 드렸습니다. 다음 선수 주세요. 오스틴? 오스틴 딘? 어, 진짜 잘생기셨다. 구십삼 년생이시고 텍사스주 스프링 출신이십니다. 일루수 외야수 크리스찬이시고, 어? 크리스찬이시면 약간 찬, 찬송가로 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벌써 나 근데 이거 쓰고 있는 동안에 너네가 벌써 했네. 뭐 팅링동 딩딩동 뭐 이렇게 뭐 하고 했네. 아, 저거 괜찮네. 괜찮아 딘딘딘딘딘 딘딘딘딘딘 안타쳐 딘딘딘딘딘 딘딘딘딘딘 홈런쳐 딘딘딘딘딘 딘딘딘딘딘. 좋다. 그거 못 이기겠다. 너네가 최고네. 야, 채널 만들어라 그러면은 해가지고 뭐 내가 야, 민망하다. 야, 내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난 솔직히 오스틴 당신께 감사합니다. 안타를 쳐주심에 요거, 요거 하려고 그랬는데 그거보다 안타쳐 딘딘딘딘딘 딘딘딘딘딘 그게 더 좋네요. 그치 솔직히. 네, 그리고 제가 또 오스틴 딘 선수님의 이 종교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니까 이건 또 실례일 수도 있고. 딘딘이 좋네. 잘났다. 그래. 다음 선수 얘기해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선수 얘기하고 너네가 채팅해서 알아서 이렇게 만들어. 그러면은
네, 여보세요?
상훈아, 통화돼?
네네, 형. 아, 통화됩니다.
LG TWINS 선수분들의 응원가를 원래 이- 너무 훌륭한 응원가들이 있지만은 난 뭐든 문화는 다양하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몇 가지 좀 뭐 혹시 괜찮으면 좀 쓰세요 하는 버전을 좀 몇 가지 만들어봤어.
아, 네네.
혹시 너 한번, 너 또 유명한 엘지 팬이니까 한번 불러줄 수 있겠니?
네.
버전을 알려줄게. 너 입으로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가장 마음에 드는 작품이 지금 이제 문보경 선수 알지?
아, 알죠, 알죠. 잠실의 차은우.
문, 문, 문보경이 나왔네. 보보, 보물 같은 문보경. 경산한 내 문보경. 안타 쳐보자.
문, 문, 문보경이 나왔네. 보보, 보물 같은 문보경. 경경, 경기 중에 나왔네.
그러면 안 되지.
안타. 네, 뭐, 뭐라고 했죠?
경기 중에 나오면 안 되고 경산한 내 문보경이거든.
죄송합니다. 아, 경사, 아, 죄송합니다. 경, 경, 경산안내 문보경. 안타 쳐보자.
그렇지. 하나만 더 부탁할게. 오지환 선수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위례자이더시티에 사신대.
네, 네, 네.
그래서 위례자이더시티에 살면서 나의 야구 실력 좋아졌다.
위례, <laughs>
그러니까 실력을 보여줘요. 안타를 쳐줘요. 여기까지만 한번 해줄래?
위례자이더 시티에 살면서 나의 야구 실력 좋아졌다. 그러니까 안타를 쳐줘요. 위례자이 시티 무오지환.
너무 고맙고, 사실 오지환 선수는 한 버전이 더 있어. 위례자이더시티 안타 안타 쳐줘요. 이거는 그냥 들려주기만 할게, 상훈아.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고맙다, 상훈아. 너, 응.
형, 저, 형이 말씀한 저 하나만 생각난 거 하나만 해도 돼요?
너무 좋아.
초구 치지 마, 오. 초구 치지 마, 오. 이거입니다.
이건 어, 아, 이건, 이거 그럼 내가 못 들은 걸로 하고 내가 어떤 선수에 붙여도 좋잖아.
영일백숙을 차용해서요. 네, 맞아요.
이건 내가 못 들은 척하고 내가 이따 한번 써먹을게.
네네.
내가 생각한 것처럼. 너무 고마워, 상훈아.
알겠습니다. 네, 형 들어가세요.
안녕.
네.
자, 다음 선수 어떤 분 거 해볼까요? 아니면 저희가 구단 여기 홈페이지 가서 한번 볼게요. 쭉. 구본혁 선수, 김강률 선수, 김대현 선수, 김민수 선수, 김범석 선수, 김성우 선수, 안익훈 선수가 있네요. 구십육 년생, 등번호 십오 번. 이런 거 어떻습니까? 안익훈, はい, 何が好き, 삼구삼진 보다는 안타를. 안익훈, はい, 何が好き, 초구 치는 것보다는 안타를.
시의성 글로벌 신나고 텐션 좋고 우리 구본혁 선수, 우리 구십칠 년생 구본혁 선수 서울특별시 송파구시고 포지션 내야 유틸리티입니다. 우투 우타시고 음, 보자. 그런 거 어떨까? 초구 치지마 워 안타 쳐줘요 워 구본혁의 실력을 믿어 구본혁의 저력을 믿어 초구 치지마 워 안타 쳐줘요 워 구본혁의 실력을 믿어 구본혁의 저력을 믿어. 이런, 이런 거 어때? 지금 갑자기 갑자기 생각난 건데 괜찮아? 오케이. 구본혁 선수도 Give up 안타를 주세요. 안타가 모자라요. Give up 홈런을 주세요. 아, 또, 아, 투수시네. 아, 씨.
유병재 야알못.
죄송합니다. 아, 진짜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Give up 삼진을 주세요. Give up 아웃을 주세요. 이민호에게로 하여 삼구 삼진 만들어 아웃을 얻어내 삼구 삼진. 자, 저희가 제작해본 우리 선수분들의 응원가 하나하나 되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가볼게요. 우리 홍창기 선수 원합니다. 내가 창기 위해서 안타 쳐요. 트윈스를 위해서. 우리 문보경 선수 문문 문보경이 나왔다. 보보 보물 같은 문보경 경산한 내 문보경 안타 쳤구나. 우리 박해민 선수 수비와 필기만 오른손으로 하는 왼손잡이 박해민 우투좌타 박해민 안타를 쳐줘요. 그렇다면 영중초에서 양천중 신일고에서 한양대에서 기뻐할 거야. 나는 우투좌타 박해민이야. 안타를 쳐줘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는 왼손잡이 박해민. 하지만 수비와 필기만 오른손으로 하는 왼손잡이. 오지환 선수. 오지환 선수는 특별히 저희가 두 곡 만들어 드렸습니다. 위례자이 더시티에 살면서 나의 야구 실력 좋아졌다. 그러니까 실력을 보여줘요. 안타를 쳐줘요. 요거 하나 있었고, 위례자이 더시티 안타 안타 쳐줘요. 그 다음에 치리노스 선수, 너의 배트 그냥 나는 웃긴다. 남의 나무 배트 그냥 나는 웃긴다. 너는 내 공을 절대 못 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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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뱅 치리 치리 뱅뱅 삼진. 오스틴 딘. 오스틴 딘은 자존심 상하죠. 너네가 한 게 더 좋았으니까요. 안타 쳐 딘딘딘딘딘 딘딘딘딘딘 오스틴. 홈런 쳐 딘딘딘딘딘 딘딘딘딘딘 오스틴. 이렇게 이거 중간에 오스틴 넣어줘야겠다. 틴딘만 하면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초구 치지마 워 안타를 쳐줘요 워 구본혁의 실력을 보여줘. 구본혁의 저력을 보여줘. 아니쿤 はい何が好き 삼진보다는 안타를. 아니쿤 はい何が好き 아웃보다는 홈런을. 이렇게 했고요. 오늘 많은 타구단 여러분들께서 아쉬워하실 것으로, 좀 서운해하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희가 오늘은 kbo 오늘 라이브 일자 기준 일 위인 LG TWINS 선수분들의 응원가를 한번 즉석에서 좀 만들어봤는데, 항상 응원가 부르시다가 좀 지겨우면은 다른 노래도 부르고 싶고 하잖아요. 그럴 때 한번 좀 이렇게 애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진짜 저희 채널은 응원가 맛집입니다. 저 엔딩송도 만들었죠. 엔딩송으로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당신의 엄지와 당신의 검지가 둘이 만났어 이렇게 하트가 되었습니다.